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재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 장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찬양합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고 닷줄을 끌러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만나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삶이 모르는 깊은 바다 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다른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일 장 십일 절로 십육 절 말씀이 됩니다. 사무엘하 일 장 십일 절로 십육 절 말씀이 됩니다. 이제 어제부터 사무엘하로 들어왔죠. 사무엘하는 이제 다윗을 중심으로 다윗 왕조가 이루어져가는 그리고 쇠락과 타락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사무엘하 일 장 십일 절로 십육 절 말씀인데요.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다윗이 그 소식을 전한 청년에게 묻되 너는 어디 사람이냐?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 곧 외국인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다윗이 청년 중 한 사람을 불러 이르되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매 그가 침에 곧 죽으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피가 내 머리로 돌아갈지어다. 내 입이 네게 대하여 증언하기를 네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여노라 함이니라 하였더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오늘 참 무척 더운 날씨였죠. 그랬습니다. 집에 앉아있기도 에어컨 밑에 있으면서도 굉장히 더운 아주 날씨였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더운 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잘 지내셔서 가정에 돌아오셔서 이렇게 어, 시원한 바람을 쐬면서 가정예배 드리는 것이 그야말로 행복 중에 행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더운 날 우리의 이, 이 더위를 피할 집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정의 선풍기 에어컨 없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예. 근데 이거 지금 어 제가 갔던 그 베트남에는 그 교회는 에어컨이 없습니다. 선풍기 두 대 가지고 그 하고 있는데 참 거기 생각하면 야, 안타깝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하여튼 우리가 이렇게 어, 무더운 여름이지만 또 정부에서 계속 폭염주의보를 내려주면서 햇볕에 나가지 말고 물을 많이 마시라고 말씀해 주셨으니 우리 정부에 잘 어, 정부 방침에 따라서 건강하게 무더위를 지내시길 바랍니다. 이 무더위도 이제 팔월 한 십 일 넘어가면 좀 사라질 것입니다. 그렇죠? 예, 자, 십일 절 보시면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주 극도로 어려운 일, 극도로 슬픈 일을 만나면 자기 옷을 잡아 찢었습니다. 그리고 재를 태워서 그 위에 앉았습니다. 죄인이란 거죠. 하나님과 사람 앞에 죄인이란 거죠. 우리도 옛날에 몇 년째 어렸을 때만 해도 부모님 돌아가시면 상투를 틀고 베옷을 입고 그 다음에 어, 날마다 아침 저녁으로 가서 문안 인사를 드렸던 그 드렸던 것도 기억납니다. 삼 년 동안 뭐 어느 사람 삼 년 동안에 자기 집 앞에 날마다 부모님께 불효했다고 그 회를 회개하기도 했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극한 슬픔 만났을 때에 자기 옷을 찢고 그다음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앉아서 회개했습니다. 자, 슬픔이죠. 다윗은 정말 슬퍼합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자기를 그렇게 괴롭혔던, 자기한테 자기의 베푼 은혜를 모르고 자기를 그렇게 괴롭히고 죽이려 했던 사울이 죽으면, 원수 같은 사람 죽으면 아이고 쌤통이다, 잘 됐다, 이제 내가 왕이야 하면서 아주 기뻐서 했을 텐데 다윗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겁니다. 다윗이 그러니까 모든 사람도 똑같이 슬픔을 나눴습니다. 십이 절 보시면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clears throat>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며 울며 금식하니라. 다윗의 슬픔이 표현되었습니다. 옷을 잡아 찢었습니다. 그 다음에 저녁까지 울었습니다. 슬퍼 울었습니다. 슬퍼하며 울었습니다. 금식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기름 부어 세운 왕, 자기를 그냥 괴롭혔지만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운 이스라엘 왕이 이방신 블레셋을 섬기는 블레셋 전쟁에 져가지고 그 시체가 온 블레셋 군대를 떠돌아다니고 갑옷이 그냥 옷이 시체가 벽에 세워지고 신전마다 가서 하나님의 다곤 신 앞에 가서 하는 여호와 이름이 모욕을 당하고 그 다음에 자기 친한 친구 요나단도 죽고 또 이스라엘 백성, 자기 나라 다윗은 이미 이스라엘 왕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 백, 자기 백성이 많이 죽었다니까 다윗은 극도로 슬퍼합니다. 그리고 금식을 했습니다. 여호와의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이렇게 모욕을 당하고 많이 죽었는데 내가 어찌 밥을 먹으라면 금식을 했습니다. 슬피 울었습니다. 죄인된 모습으로 울었습니다. 십삼 절 보시면 다윗이 그 소식을 전한 청년에게 묻습니다. 너는 어디 사람이냐? 너는 어디서 왔느냐? 네가 어떻게 아느냐? 다윗은 그 사람을 꼬치꼬치 물어봅니다. 너 어디서 왔느냐? 일이 어떻게 되느냐? 네가 사울이 죽었다는데 네가 어떻게 알았느냐? 꼬치꼬치 알아서 답을 듣습니다. 나는 아말렉 사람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아말렉 사람 말을 두 번이나 듣습니다. 팔 절에도 네가 누구냐? 너는 누구냐? 자식이로 내가 그에게 이르되 나는 아말렉 사람입니다. 그랬다고 그럽니다. 또 너, 넌 누구냐? 아말렉 사람이다. 아말렉 하면 다윗은 피하 끌습니다. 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사울에게 아말렉을 전멸시키라. 남녀노요, 뭐 남녀노소, 짐승, 사람 물론하고 다 죽이라고 하셨는데 사울이 전쟁에 안 죽였잖아요. 아각 왕은 안 죽였잖아요. 여러분 나중에 저, 어, 에스더서에 보면 이스라엘 민족을 죽이려고 할 때 그때 하만이 아각 사람 집안입니다. 아각 왕 집안 쭉 살아있다가 나중에 에스더 왕 때 바벨론의 궁총에 돼가지고 다윗을 이스라엘 백성 다 죽이려고 그랬거든요. 그때 사울이 다 죽이지 않았기 때문에 사울 왕 살려두었고 사울 아각 왕 가족을 살려두었기 때문에 이런 거예요. 여호와께서 다 죽이라 안 죽였기 때문에 나중에 그 민족이 아각 왕 자손 아말렉한테 멸망당할 뻔했습니다. 다윗이 또 물어보니까 아말렉 사람입니다.
다윗이 피가 끓은 거예요. 너희들 우리 조상들이 출애굽할 때 우리 백성들 어려울 때 괴롭혔지? 지난번 너희들 괴롭혔지? 너희들 우리 집안 다 불탈랐지? 불살랐지? 우리 가족들 다 부녀들 여자들 잡아가서 너희들 괴롭혔지? 다윗이 피가 끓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 된 거예요. 민족적인 의부심을 가진 거예요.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않느냐. 네가 죽인 사울 왕은 여호와께서 기름 부어 세운 왕이야. 그런데 감히 네가 아말렉인 네가 여호와께서 기름 부어 세운 왕을 죽여? 나는 그 기름 부어 세운 왕을 두 번이나 죽일 기회 있었지만 죽이지 않았어. 나는 그때 죽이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기름 부음 분의 옷자락만 베어도 내가 슬퍼하고 내가 죄를 회개했는데 너는 감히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운 왕을 죽여? 엄하게 말합니다. 그리고 한 사람 불러서 당장 이놈을 갖다 죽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다윗 말합니다. 내 피가 내 머리로 돌아갈지어다. 내 입이 내게 대하여 증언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여노라 함이니라. 네 입으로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죽였다고 말했으니 네가 죽어라. 이렇게 엄하게 책망합니다. 우린 여기서 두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의, 다윗의 넓은 마음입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자기를 괴롭힌 사람이 죽었으면 아이고 쌤통이다 잘 됐다 하면서 얼른 그 자리에 차지할 것입니다. 또 다윗, 그러나 다윗은 왕의 죽음과 자기 친구 요나단의 죽음과 이스라엘 백성이 동족들이 많이 죽어고 전쟁에 졌다는 말에 몹시 슬퍼합니다. 그리고 아말렉 사람이 하나님의 기름 부어 세운 종 다윗을 사울을 죽였다는 말 듣고 그대로 죽이고 분노를 쏟습니다. 하나님께 기름 부어, 하나님의 기름 부어 세운 왕 다윗, 사울입니다. 나중에 다윗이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린, 우리는 이것을 잘 알아야 됩니다. 이 아말렉 사람은요, 그냥 우연히 지나가다가 전쟁 때 본 거예요. 근데 올라가 보니까 사울이 죽어 있습니다. 아, 이 사울은 다윗이, 다윗이, 다윗을 그를 죽이려고 하는데, 다윗이 지금 저쪽에 있는데, 이 사람을, 이 사울 왕의 그 목을 쳐서, 잘라서 금관, 왕이 쓴 금관, 팔찌를 가져가면 다윗이 기뻐할 거야. 왜? 왕의 상징은 금관이에요.
왕이 되면 금관 씁니다. 또 팔에 팔찌를 낍니다. 왕의 상징이에요. 그래서 다윗한테 사울 왕의 왕관을 가져왔습니다. 팔찌를 가져왔습니다. 이제는 당신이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하면서 아주 최고 좋은, 야, 드디어 나 이제 살았다. 와, 다윗한테 바쳐야 할 최고의 좋은 선물, 왕을 왕이 된다는 왕관과 팔찌를 갖다 주면 좋아하겠지? 나 벼슬 하나 주고 상급 주겠지? 하면서 욕심이 어두웠어. 거짓말을 하고 나쁜 짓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 그 욕심 때문에 이 사람은 죽습니다. 욕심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우리는 사울의 죽음을 통해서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많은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 삶이 많은 것을 되돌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 주셨을 때, 하나님께 쓰임받을 때, 그때가 최고 좋은 때입니다. 그때 최선 다해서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기뻐하신 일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처럼 넓은 마음을 가집시다. 할렐루야. 그때 하나님께서 다윗께 베푼 그 은혜를 우리에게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것은 하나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이 무더운 밤에도 가정제단 쌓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오늘 사무엘하 일 장을 통해서 은혜 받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다윗처럼 넓은 마음을 주옵시며 그리고 다른 사람 아픔을 같이 느낄 수 있는 동감을, 공감대가 넓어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를 함부로 대하지 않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은혜 가운데서 건강하게 지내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어, 어, 나, 돌에, 돌에 가니까 다육이 이렇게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진 찍어놨는데 참 아름답네요. 그 돌 위에도 식물이 자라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고난 위에도 돌 같은 어려움 위에도 우리가 믿음이 자라고 은혜가 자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